안녕, 리원채널의 리원이에요. 오늘 제가 킨더조이를 가지고 놀아볼 건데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go! 브라키오사우루스를 보여줘. 아, 이쪽. 지금 냐냐. 어, 응가가 맛없네. 어, 뿌지직.
뽕.
와우. 킨더조이가 얘가 똥 싸가지고 <laughs> 킨더조이가 똥으로 나왔네. 킨더조이를 먹었나봐요. 자, 이제 한번 뜯어볼게요. 와우. 이게 까졌네요. 숟가락이.
음.
내다가. 우와, 도장이에요. 나비 도장. 나비 도장! 나비 도장입니다. 자, 제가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설명서가 아랍어로 돼. 이거, 잠깐만. 아랍어가 아니라 이게 그 뭐지?
아랍어 맞아요. 아랍어도 있고 한국말도 뒤에 있네요.
근데 이건 이집트어. <laughs> 아, 이집, 아, 이집트 아닌데.
이집트어, 아랍어야, 아랍어.
아, 그거였는데.
다 공용으로 다 아랍어 쓰는 거야. 그건 어떻게 하는 거죠?
음, 잠시만요. 이걸 펴서. 어, 잠깐만, 이거 왜 있는 건데?
아, 꽃 모양 찍는 건가 본데?
어, 어, 엄마, 우리 얘 대구에 있고 얘 우리 집에 있잖아.
어, 있었는데 아직도 있나?
이거 사인펜, 사인펜.
이제 없을걸?
어, 네, 이, 얘 대구에 있는데 얘 조립하는 거 어떻게 하는지.
음,
이 스티커만 붙이면 끝이거든.
음.
그때 스티커가 안 들어가 있었어. 우와, 이거를 날개에다가 붙이면 되나? 잠시만요.
그림 한번 보세요.
그러면 네, 나비 여기다가 붙이면 되네요.
설명서 보면 나올 거예요.
두 개를 네, 날개 맞습니다.
날개 맞아요?
어떻게 붙이는 거야 도대체? 아, 이렇게 붙이는 거구나. 이렇게 붙이는 거래요. 잠시만요. 아, 이렇게? 잠시만요. <laughs> 계속 보게 되네. 어, 뭐라는 건지 모르겠네. 이거 잘 왜 이렇게 몰라? 아, 잠시만요.
나비 날개 모양에 맞춰서 붙이는 거 아닌가요?
네, 요거를 보시면 알, 알 텐데. 아, 이렇게 붙이는 거네.
이렇게 생겼네.
어떻게 붙이는지는 모르겠네. 어떻게 붙여요?
보자.
제가 들고.
정면으로 봤을 때 들고 있어 보세요. 정면으로 봤을 때 붙이는 건가 본데. 아이고, 이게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렇게인가? 이 동그라미가 자, 이런 모습인데.
다 뜯은 거 맞으심?
네, 다 뜯었습니다.
자, 대충 붙여보자. 이렇게 붙여보자.
안 맞는데.
얼마라도.
아, 왜 대충 붙입니까?
대충, 잠깐만요.
지금, 지금,
안으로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어, 아, 이거 잘라나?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안 돼. 이렇게 들어야지.
아, 이렇게 들어요. 이렇게 붙일게요.
그래, 안으로 넣으시고.
뭐 안으로 넣는 거였네요.
아, 잘 안 떨어지네요.
제가 뜯을까요? 제가 뜯으면 돼요. 자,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됐어.
잠시만요. 고마워, 브라키오야. 너가 똥을 싸줘서 킨더조이가 나왔단다. <laughs> 네, 이렇게 예쁜 나비가 됐는데 한번 어디에 찍어볼까요? 여기다 찍어볼까?
그걸 열어보세요.
여기다가
찍어보십시오.
뽕. 아이고, 오, 꽃 모양.
아, 이렇게 밑에 도장이 들어있구나. 아, 찍혔네.
오, 꽃 모양이네요, 여러분. 꽃 모양. 허이! 됐다. 이렇게 꽃 모양이 나와요. 맛있는 초콜릿을 먹어볼 시간. 와우, 맛있는. 이, 이거 있잖아요. 이거 초콜릿 크리스, 크리스피라는 게 이거, 이 과자만 들어가 있는 게 나왔더라고요.
음.
맛있게 식사. 맛있겠다. 저 원래 이거 되게 싫어. 왜?
음, 너무 달아.
너무 달아서 싫은데 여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먹겠습니다.
<laughs> 크리스피만 먹으세요, 그냥. 그 초콜릿은 남겨도 돼요.
근데 크리스피를 뜨려면 초콜릿이랑 같이.
음, 같이 떠, 떠질 수밖에 없죠.
음, 아삭아삭. 음, 조심. 와, 맛있겠다. 크리스피 되게 맛있다. 역시 크리스피야. 아, 음, 행복해. <laughs>
다 먹었어요?
남아있는 초콜릿만 끝내고 먹을게요. 잠시만요. 먹고요. 음, 음, 맛있다.
네, 오늘은 킨더조이 여아용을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coughs> 어때요? 재밌었나요? <coughs> 아이고, 가루가 목에 걸렸어. <coughs> 아, 잠시만요. 네. 어때요? 재밌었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팡팡팡 안녕. <coughs>